와, 제대로 한방 테슬라가 맞았습니다. 와, 오늘 속보가 나왔는데요. 테슬라 어떡하냐? 너무 엄청난 게 나왔어, 이거. 이거는 와, 야, 이거 너무 엄청난 게 나왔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 이거는 테슬라가 졌다. 야, 정말 <laughs> 여러분들 큰일이 났습니다. 큰일이 났어. 이 강력한 테슬라 로봇을 이기는 로봇이 등장했다니, 이것도 현대가, 사실 테슬라는 이 옵티머스 로봇 하나, 저는 사실 옵티머스 사이버트럭보다는 옵티머스에 더 희망을 걸었었거든요. Generation 1이 나오고 1년 만에 Generation 2가 나왔는데 Generation 2가 너무 완벽하게 나왔죠. 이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르다. 그리고 이게 싸게 만들잖아요. 싸게 만들어가지고 2천만 원대로 해가지고 전 세계에 보급한다. 그래서 제가 이걸 리뷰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뭐 손가락은 몇 자유도를 갖고 있느니, 여기 로봇 여기에 모터들은 공용화해서 싸게 만드느니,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거 뭐 아틀라스처럼 이렇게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 그 현대가 보유하고 있는 뭐 이런 거 점프를 굳이 뛸 필요가 있냐. 이거 뭐 가정에서 쓰는데 <laughs> 이런 거 할 필요가 있냐. 옵티머스 이 정도면 충분하다. 2천만 원이면 이 정도 충분하다. 거기다가 내 제일 놀랐던 거는, 야, 이거 FSD 자동차에서 배우는 그 자율주행을 배운 걸로 이게 학습 인식을 해서 계란도 잡고 이렇게 하면 가정부로도 쓸 수 있고, 야, 이거 가정에 보급되면은 억만 대가 팔리겠다. 이거는 진짜 테슬라의 가장 큰 무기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건 웬걸, 이건 웬걸, 큰일이 났습니다. 큰일. 와, 제대로 한방 테슬라가 맞았습니다. 와, 오늘 속보가 나왔는데요. 이거 오늘 속보로 들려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어제 비디오가 하나 나왔어요. 아틀라스 잘가. 이제 아틀라스는 더 이상 생산하지 않는다면서 그동안에 개발하면서 만들었던 그 고장나는 것들, 그러니까 잘못된 실패 영상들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걸 안 만들고 이제 뭐 하지? 라고 했는데, 이거는 잘 보시면은 이제 넘어지는 거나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런 실패를 통해서 이제 많이 성장을 한 거니까, 넘어지는 거, 뭐 짐 옮기는 거, 뭐 여러 가지를 했었죠. 뭐 로봇을 뭐 때리고 밀고 막 이런 것도 했었죠. 그죠? 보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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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지금 보이는데, 이게 뭐냐면 뭐가 빡 하고 뿜어져 나왔죠? 뿜어져 나왔지. 한 번 더 다른 영상 보셨죠? 이게 뭐야? 이게 뭐 빡 뿜어져 나왔죠? 이게 뭐냐면은 유압으로, 그러니까 이게 전기 모터가 아닌 유압 모터로, 이렇게 브레이크도 유압이잖아요. 그런 유압을 이용해서 썼기 때문에 이런 게 뭐가 실패하고 그런 관이 터지면은 이렇게 오일이 촥 비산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유압 방식이었기 때문에 강력하게 이런 점프, 그러니까 누구도 가능할 수 없었던, 그러니까 옵티머스라는 로봇은, 테슬라에서 만든 로봇은 절대 이걸 할 수가 없어. 모터를 가지고서는 저렇게 점프를 뛸 수 없는데, 이제 hydraulic으로 이 폭발적인 응축함으로 뛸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죠. 그런데 이게 계속 테슬라를 이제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굳이 뭐 필요하냐, 저렇게 폭발적인 힘이 필요한 곳도 있겠지만 가정에서는 저건 over spec이다 라고 했었죠. 그리고 방금 전에 오일 그리스 쏟아지는 거 보셨어요? 여기 누런 거? <laughs> 이랬단 말이에요. 그 테슬라의 강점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모터로 해가지고 싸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FSD, 그 머신 러닝 해가지고 어디나 갖다 놔도 그런 범용 로봇가 될 수 있겠다. 공장에서 쓸 수도 있고 가정에서도 쓸 수 있고, 이 두 가지가 테슬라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현대 이거 인수해가지고 뭐 하는 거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와, 세상이 정말 얼마나 빠르게 돌아가는지 정말 제 눈으로 의심하는 영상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오늘 공개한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공개한 새 영상인데요. 그냥 누워있는 걸로 시작을 해요. 근데 보니까 방금 전에 있었던 유압 라인이나 그런 전기선들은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그죠? 얘가 일어나. 약간 그 좀비가 일어나는 거랑 비슷하죠? 회전을 360도를 하죠. 와, 이거 보면 소름이 쫙 돋아요. 여러분 소름이 안 돋아나요? <laughs> 이거 진짜 와, 완성도가 일단 뭐 자율주행 이런 거 얘기는 좀 이따 합시다. 일단 로봇의 완성도가 이게 지금 등에 001번이니까 첫 번째 만든 프로토 로봇이란 말이야. 완성도가 테슬라하고는 급이 차이가 너무 나는 거야. 이거는 거의 뭐 대학생과 고등학생의 만듦새의 차이? 이 정도 봐야 될까? 아니면 더 차이가 난다고 봐야 될까? 만듦새의 차이가 일단 어마어마하고요. 보다시피 로봇 액추에이터로 이게 얼마나 공용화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더 저렴하게 만들었어. 그죠? 모터를 이용해서 배터리를 갖고 있는 몸통에 있는 배터리가 있겠지만 배터리가 엄청 작고요. 그죠? 작동 시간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손을 보십시오. 손. 손이 옛날엔 집게 손이었거든요. 하나? 손가락을 3개를 만들어서 자유도를 늘렸어요. 이 로봇이 나왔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야, 그래도 오케이, 모터로 만든 거 우리보다 더 잘 만들었어, 인정. 그래도 우리가 단연 앞서가는 게 뭐야? FSD, Full Self Driving 아니에요. 사물을 인식하고 사물을 피해서 가고 어디에 있는 물건을 자기가 인식해서 집어오고, 그러죠? 그런 거 할 수 있어? 자, 내가 옛날에 영상 만들 때 이런 건 사실 안 보여드렸는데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도 마찬가지로 카메라로 주변을 인식을 합니다. 주변을 인식 안 하면 점프 뛰어가지고 어디에 랜딩해야 되는지를 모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카메라로 지금 슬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서 여기에 주어져 있는 가방을 주워라 라고 하는데 가방에 어디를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학습이 돼 있는 거죠. 이걸 AI 학습을 한 건지 아니면은 여기 있는 연구원들이 그냥 몇 가지 코딩한 거, 옛날 FSD 전에 end to end 모델 전에 프로그램으로 일일이 일일이 어떤 모양이든 어디를 잡아라 하고 일일이 코딩한 건지는 알 수는 없죠. 지금 이건 옛날 모델에서는, 끝까지 들으세요. 옛날 모델에선 그랬다는 거야.
자, 여기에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계단을 가지만 계단이 그 자율주행처럼 인식이 되지 않으면 다음 계단이 나보다 위에 있잖아. 앞에 계단보다 다음에 위에 있는 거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합판을 여기 조그만 널판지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요거 이 판을 지나가야 되는데 이거를 밟고 가야 되잖아. 그죠? 저걸 밟고 지나가는 것조차 다 카메라로 인식한 것을 하는 거고, 짐을 여기 위에다 올리라는 것도 인식을 해서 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인식, 판단, 제어까지 다 가능한 거예요. 그걸 이제 AI 학습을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를 가지고 테슬라랑 차별화를 할 수는 있지만 엄청나죠. 여기에서 한 단계 벗어나 오늘 발표한 이 보스턴 다이나믹에서 뉴 아틀라스, 여기에 소개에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소개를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뭐라고 나오냐? 이번 주에 우리가 유압 방식의 기름 칙칙 나오고 하는 오래된 방식의 아틀라스를 은퇴시키고 새로운 모터형 로봇을 만들었다. 10년 전에는 우리가 유일한 회사였는데, 이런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 유일한 회사였는데 10년 동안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경쟁자들이 많이 따라왔다. 그 경쟁자에는 말은 안 하지만 옵티머스가 물론 있겠죠. 옵티머스 이외에도 있겠지만 경쟁자가 따라왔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도전을 했다. 그런데 여기에 이게 나오죠. 중요한 이름. 현대가 돈을 투자해준 덕분에, 현대가 샀죠. 큰 도움 덕분에 우리가 이 로봇을 만들게 됐고, 이것은 이제 앞으로 현대자동차의 자동차 생산 시설에서 사용이 될 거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새로 나온 모터로 구동하는 것은 활용되는 범위가 굉장히 많아질 거다. 왜냐면 전에 그 유압 방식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으니까 시끄럽기도 하고 그 더럽기도 하고 터지면은 그건 <laughs> 난리 나잖아요. 집에서 유압 라인 세봐 난리 나잖아. 근데 이제 모터로 바뀌면서 이제 새로운 세대가 열린 거죠. 여기에 제가 얘기했던 그 옵티머스가 테슬라한테 정말 캐시 카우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왜 그랬냐? 많이 팔릴 거니까. 이게 많이 파는 게 목적이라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Scaled deployment. 대량으로 공급한다는 거예요. 대량으로 생산해서 공급하는 방식으로 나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터로 바꾼 거고, 스팟, 그 알죠? 스팟 로봇. 스팟 로봇은 이거 개예요, 개. 이것도 이제 1억 정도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많이 안 팔린 줄 알았는데 그래도 1,500 정도 팔렸대요. 1,500대. 그래봐야 뭐 1,500억이니까 아주 많이 팔린 건 아니에요. 회사 규모에 비해서. 현대자동차가 뭐 몇 조를 넣지 않았어요? 일단은 1,500군데에 나갔는데 자기네가 생각하기로 휴머노이드 이게 나오면은 이거는 훨씬 더 많이 팔릴 거다. 이 휴머노이드는 훨씬 더 다양한 곳으로 다 팔려나갈 거다. 거의 제가 예상했던 대로 가정용까지도 나갈 수 있다라고 믿어요.
그래서 이게 나가는데 여기에서 와, 머리를 꽝 치는 테슬라가 아마 뒤통수를 세게 맞은 것 같은 말이 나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거. 와, 너네 AI 못하잖아. 너네 그거 머신 러닝 못하잖아 했는데 머신 러닝은 둘째치고 새롭게 뭐를 런칭했냐? 올빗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런칭했는데 이게 테슬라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mothership 같은 도조 시스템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중앙에서 자기네 슈퍼컴퓨터로 학습된 로봇들, 각종 지역에 있는 로봇들이 학습한 데이터를 모아서 자기네가 학습을 한 다음에 중앙에서 중앙 플랫폼으로 한 모든 자동차, OTA 같은 거죠. 팔아진 모든 로봇들한테 맵이라든지 digital transformation 데이터들을 한꺼번에 업데이트를 해줄 수 있다는 거지. <laughs> 어디서 많이 들었죠? 테슬라가 하는 도조 시스템의 FSD 업데이트하는 거랑 비슷한 방식으로 뭐 너네만 하냐? 우리도 할 수 있다. 거기다가 machine learning expert들이 있어가지고 AI machine learning expert들이 계속적으로 이 AI 학습을 능력을 키워가겠다. 야, 제일 걱정되는 거 누구예요? <laughs> 테슬라. 이거 어떡하냐? 테슬라 어떡하냐? 와, 이 주식을 팔아야 되나? 아니, 테슬라에서 지금 사이버 트럭 제가 영상 찍었는데 사이버 트럭이 잘 안 팔릴 것 같아. <laughs> 물론 매니아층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안 좋은 포인트들도 좀 걱정되는 포인트들이 있어서 사실은 사이버 트럭은 대량 생산 모델은 아니라고 봤거든요. 진짜 테슬라가 가야 될 것은 에너지와 그런 에너지 통합 시스템과 이런 FSD를 활용한 구독 경제, 그 다음에 로봇이었거든. 와, 로봇 이거 될까? 이거 될까? 아, 이거 <laughs> 너무 너무 엄청난 게 나왔어. 이거는 와, 야, 이거 너무 엄청나게 나왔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현대가 제대로 테슬라한테 한 방 날렸다. 난 전기차로 날릴까 그랬는데 fast follower 뭐 이러더니 와, 이거는 테슬라가 졌다. 일단은 지금은 일단 1대 빵. 아, 1대 빵. 아니면은 원래 보스턴 다이나믹에서 1대 0이었는데 옵티머스 나오면서 1대 1 만들었는데 와, 2대 1. 와, 이건 엄청납니다. 지금 <laughs> 엄청납니다. 얘가 앞으로 나올 동영상을 감히 유추컨대 <laughs> 손가락이 3개이기 때문에 거기다 AI가 되고 있죠. 거기다 모터가 지금 이렇게 변하고 있지. 여기엔 지금 전선이 여기 이제 슬립 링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왜냐면 전선이 꼬이잖아. 이게 지금 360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야, 이게, 와, 이게 지금 활용되는 거. 이거 shipping할 때도요. 일어날 때 보시면은요. 이거 접어지잖아요. 거의 사각형으로 접어지겠어. 이거 옛날에 로봇 장난감 사면 박스에 들어있는 거 이렇게 펴서 쓰듯이 이거 <laughs> 완전히 접히게 생겼어. 와, 나는 이거의 활용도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지금 테슬라 <laughs> 큰일 났다. 진짜 테슬라 큰일 났다.